안녕하세요. 저희는 세얼간입니다.
세얼간입니다.
오늘 먹어볼 음식은
바로
명랑핫도그!
전 메뉴.
어.
오늘은 명랑핫도그 전 메뉴를 먹어보려고 이렇게 주문을 했는데 지금 이렇게 소스가 원래 좀 많이 올 줄 알았는데 별로 안 와갖고 좀 아쉽네요. 이거 하나씩밖에 안 줬어요. 케찹은 많이 줬는데. 그래갖고 그러면 지금부터 하나씩 먹어보면서 맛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맛이 어떤 거라고 다 쓰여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지금 핸드폰 보면서 맛이 뭔지 찾아볼 거예요. 이렇게 이 뒤에 보면은 이렇게 표시가 돼 있거든요. 하나씩. 그래갖고 이거 보면서 맛이 어떤 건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뭐부터 먹어볼까요?
아, 일단 처음에는 민무늬부터 가볼까요?
음.
네.
그러면 예, 이게 감자 안 박혀 있는 거.
민무늬?
동그란 거, 동그란 거.
그러면 저는
이게 몇 개야?
이거 보고 맛있는 거.
13개야?
저는 요거 일단 집겠습니다.
그게 뭐죠?
요게 일단은 보면은 막대기가 둥글둥글하고 겉에 깨가 있어요. 이게 이제 소떡 핫도그.
아,
제가 처음 먹어본 핫도그는 소떡 핫도그입니다.
빨간색, 네모난 막대기, 깨 뿌려진.
빨간색. 겉에 깨가 있고 끝에 빨간색입니다. 숯불갈비 핫도그.
오,
어, 좋다, 좋다.
오.
난 이거 빨간색에 네모 막대기에 아무것도 안 뿌려져 있어.
끝에가 빨간색입니다. 끝에가 빨간색 그 숯불갈비 핫도그 이거 깨 안 묻어있죠?
게 없어.
아마 그건 아마 전보 핫도그인 것 같아요. 아, 뭔가 좀 살짝 커 보이게.
뭐가 이게 더 큰데?
내가 더 커.
그러게.
아닌가?
이거 아니
왜 차이가 없어?
이제 예, 전보 핫도그인 것 같아요.
일단 전보, 전보, 전보.
아, 그게 전문가 보다. 해. 소세지가
아, 근데 깨가 뿌려져 있는 게
응?
겉에 깨가 있고 끝에 빨간색입니다. 이게 숯불갈비 핫도그거든요.
어, 내 거.
그런가 봐. 뿌려졌네.
네.
원래 다른 소스 있는데 케첩만 뿌려 먹어야 되네.
이거 이렇게 케첩 뿌려서 먹어볼게요.
이거
그냥 알아서 먹어?
우리 이거 저녁이지?
아니.
저 소스 좀 주세요.
어? 간식.
간식이라고?
저 머스타드 좀 주세요.
소스를 과하게 뿌리시면 건강에 안 좋으실 텐데.
그래도 한 두 개 정도는.
맛있어?
소세지가 크네.
전보라서.
한번 소떡 핫도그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이건 그냥 핫도그 맛이야. 기본 핫도그.
소떡이 소세지 떡볶이 아니에요? 아, 소세지 떡. 아, 죄송합니다.
음,
여기 소세지밖에 없는데요?
이거 이렇게 돼 있어.
맛있다. 근데 안에는 다를 게 없는데. 근데 맛이 좀 다른가? 먹어볼래?
이게 소떡 핫도그는 소세지랑 떡이 이렇게 차례대로 있는 게 아니고 소세지 반, 이제 떡 반 이렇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먹고 있는 부분은 이제 소세지만 있는 부분 먹고 있습니다, 아직은.
그냥 핫도그 맛이네.
예, 그래서 아직은 이 부분은 그냥 기본 핫도그랑 뭐 별로 다른 건 없는 것 같아요.
와, 벌써 배부른 것 같아.
아니 뭐 이거 먹고 치킨까지 드신다면서요.
이거 맛있잖아. 전복.
이게 약간 이게 전부 핫도그인가요?
떡인데
아니, 이게 내가 먹던 거야, 그거.
이게 숯불
근데 약간 달라.
맛 조금 달라. 미묘하게.
그럼 제가 숯불갈비 핫도그도 한번 맛을 봐보겠습니다.
맛있다?
확실히 숯불갈비 맛이 확 올라옵니다. 숯불 향이 딱 한 입 베어무는 순간 바로 올라와요. 이거 맛있는데요? 벌써 다 드셨네? 잠시만요.
매일 이렇게 먹어도 되겠다.
매일?
이게 총 얼마였지?
아, 핫도그 가격은 전 메뉴 해갖고 27,000원이에요. 배달료 불포함? 포함?
포함입니다.
음,
배달료 2,000원 포함해갖고 27,000원. 이게 천연사이다 사온 이유가 이게 청주에서 하는 거거든요. 제가 청주 사람이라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laughs> 천연사이다로 준비했어요.
그런 거 몰랐어. 와, 의미부여.
<laughs>
그럼 이제 바로 다음 핫도그로 가볼까요? 다음에는 또 민물인가요?
검은색에 네모에
파란색 아니야?
깨 없어.
그러면 여기 감자 붙은 게 4개니까 제가 감자 먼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검은색. 검은색에 네모에 아무것도 없어.
끝에가 검은색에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럼 그게 아마 모짜 핫도그.
나는 검은색에 깨 있는 거.
깨가 있어. 겉에 깨가 있고 끝에 검은색입니다. 이건 모짜 체다. 그리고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거는
이번에도 케첩 뿌려 먹어.
근데 뿌릴 게 케첩밖에 없어.
아, 저 머스타드 한번 뿌려야겠다.
이거?
아니, 저거.
울퉁불퉁이요.
여기 저 울퉁불퉁해요라는 설명이 있는데 뭐가 울퉁불퉁한 거예요?
울 먹여?
이거 좀 울퉁불퉁한데? 나도.
파란색, 파란색? 저도 파란색, 파란색.
아무것도 없고 네모해.
아무것도. 그러니까 지금 감자 있는 게 빨간색, 파란색, 파란색인데 지금 감자 있는 게 빨간색, 파란색, 파란색이거든요. 그럼 이게 모짜 맵구마인 것 같아요. 이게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이제 모짜 맵구마.
나는 모짜 모시기?
모짜 체다. 그리고 모짜 체다.
모짜 체다.
그리고 제가 들고 있는 게 모짜 맵구마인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안에 근데 텅 비어있는데?
이거 치즈 다 먹었어.
아니 좀 <laughs> 이거 좀 뜯어 드시면.
<laughs>
귀찮아.
야, 제가 해드릴게요.
아, 뿌려준다고? 예. S. 잘 먹겠습니다.
치즈 쫀득쫀득해서 좋다.
모짜 맵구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너무 이거 먹기가.
이거 치즈가 한 번에 나와갖고 매운 거야 그러면? <clears throat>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케첩 괜히 뿌렸다.
왜?
좀 짜. 이거 맛있어.
한 입씩 바꿔 먹어보죠. 이것도 이름답게 안에는 이제 모짜렐라 가득하고 바깥에 이제 맵구마랑 그럼 고구마가 붙어있는 건가요?
매운 고구마 아니야?
그렇겠죠? 고구마가 붙어있는 것 같아요, 겉에는.
체다가 원래 좀 짭조름하다 그랬어.
좀 짠 거 먹을 사람.
그래요.
배불러.
하나 먹었어 지금.
근데 모짜 맵구마 괜찮습니다. 되게 맛있네요, 이거.
매워?
근데 뭐 그 맵구마에서 맵이 그 맵다는 그 뜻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매운 걸 잘 못 먹는데도 하나도 안 맵습니다. 하나도. 모짜 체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거 그냥 핫도그야. <laughs>
이거는 모짜렐라인데 옆에 친구가 치즈만 쏙 빼먹어가지고 기본 핫도그랑 다를 게 없습니다, 이거는.
고구마가 바삭하고 뭔가 매콤한 향이 있어.
아, 그래요?
나 아직 소시지는 못 먹어봐서 이제 먹어.
음!
매워?
소시지가 약간 맵네.
아, 그래요?
음. 맛있어, 이거. 이건 뭐야? 민재 먹던 거?
그거는 모짜 핫도그.
모짜가 또 모짜가 없어.
이제 모짜가 없으니까 그냥 핫도그지.
아, 근데 조금밖에 안 좋아졌어, 처음부터.
다 먹어? 한 입에?
좀 천천히 먹죠, 우리. 천천히 좀 릴렉스하면서.
릴렉스해?
네.
이거 좀 아니야. 너무 많다.
말을 하세요, 말을.
이거 맵네.
같이 먹었잖아, 씨.
아, 매워요 이거?
소시지가 매운 것 같아.
그럼 바로 그 다음 걸로.
나 이거 이런 소스 한번 끓여 먹어볼래.
끓여 먹는다고?
아, 뿌려 먹어. 오니언 크림 맛.
그럼 제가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아, 벌써.
끝에가 파란색입니다.
난 감자.
이거 매콤해서 좋다.
이제 이게 이제 통모짜.
난 모짜 채.
이제 모짜가 통으로 되어 있는 통모짜. 제가 평소에도 굉장히 즐겨 먹는 메뉴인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모짜 아니구나.
응? 너가 먹은 게 콩국수 아니야?
너가 먹은 게 모짜. 내가 이게 통모짜. 하나씩 집으시면 제가
빨간색, 뭐 감자.
울퉁불퉁한 거. 그게 이제 감자 핫도그. 이름값 하네요. 이제 그게 이제 기본 명랑핫도그 같은데.
내부 동그라미 상관없어?
오, 오. 어?
내부 아무 표시 없어.
막대기가 둥글둥글. 저게 통가리떡. 이게 통가리떡이고 이제 이게 그냥 일반 명랑 핫도그인 것 같아.
이게 그
자, 소스.
저 이거 sweet chili 뿌려 먹습니다.
이제 이거 뿌릴래?
치즈?
응.
어니언 크림?
응.
어니언 크림 뭔 맛이야?
몰라. 이게 그런, 어우 씨.
이거 좀 매워 보이는데?
Sweet chili야?
여기 sweet chili 드실 분.
나. 아, 그거구나.
이거 감자, 오감자 그거 같은데.
좀 잘 짜면 더 나올 것 같아요.
가루가 너무 많다.
감자 핫도그.
저는 칠리 소스랑 케첩만 뿌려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통 모짜에 소시지가 없고 모짜만 있나 보다. <clears throat> 아니, 다 떨어지네.
이건 안에 소시지가 없고 이제 치즈만 가득합니다.
진짜 맛있는데 이거 진짜 핵맛있는데요?
먹자?
아, 치즈 식감이에요.
그죠? 끈적끈적하죠?
이게 포만감이 장난 아니다. 이게 너무 커. 커가지고 입이 아파.
맞아. 감자가 근데 나는 먹기 좀 별로 안 좋더라.
감자 떼 먹으면서 먹으면 돼.
통모짜 드세요. 통모짜.
기본.
아, 이 파마산.
어니언 크림.
이거 어니언 크림 엄청 짠데요? 어우. 배부른데요?
그럼 나약한 소리를 해.
이걸로 찔릴래?
이게 한 개 안 들어간다고요?
목젖 찔려 그러다. <laughs>
진짜 근데 먹방하는 사람들 대단하다.
대단하지.
진짜?
이따 치킨 못 먹겠는데요?
진짜 치킨 먹으면 우리 네 발로 다녀야 돼.
그때 불닭볶음면 먹었을 때 약간 비슷한 현상이 뭘 먹던 간에 다 똑같은 맛이 나고 있는 거 보니까 지금 살짝 그때 그 느낌 나거든요.
아니야, 형 명랑핫도그 먹어서 그래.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
저 방금 이거 먹었는데요.
<laughs> 아, 이것도 똑같은 거야. 옆에 감자만 있지.
맞네요. 아직 먹을 수 있으시죠?
난 먹을 수 있어.
많이 드세요. 많이, 많이, 많이 드세요.
감자를 다 뗐어. 이제 명랑핫도그 시식. <laughs> 저는 이런 사이입니다.
<laughs> 더러운 거 봐.
전혀 안 더럽지?
아, 괜찮아.
우리 그런 사이 아니야.
지금 저 미각이.
아니 근데 진짜 다 명랑핫도그야. 이게 그거만 다르지, 조금씩 넣은 거만 다르지. 원래 근데
이거 달라요. 이거.
먹물이야, 먹물?
이게 통가래떡, 통가래떡.
아,
이게 남아있는 게 지금 이거 통가래떡 그리고 더블업 체다. 이거 이게 치즈 끝판왕 더블업 체다.
더블 합쳐 뭐야? 아,
개인적으로 되게 기대가 되는 핫도그입니다.
그래?
그럼 내가 먹어야겠다.
이건 파란색에 감자 있고 네모에.
파란색에 겉에 감자가 있는 게 감자 통모짜.
고구마. 고구마야, 그건.
아, 이거 감자랑 고구마네.
오.
아이고.
아, 이게 지금 남아있는 게 고구마가 붙어있죠. 이게 고구마 통모짜, 그리고 여기 감자 붙어있는 게 감자 통모짜입니다.
미안.
저 듣고 계세요?
뭐라고 다시.
듣고.
감자 통모짜 이거 그냥 고구마 통모짜?
네, 그러니까 지금 여기 있는 게 이것도 통모짜, 통모짜, 더블 체다 치즈, 그리고 통 가래 핫도그.
응. 아하. 이거 명랑핫도그.
왜 이거 왜 안 드세요?
왜 안 먹어?
기본 메뉴 무시하는 거예요? 이거 먹고 다른 거 먹으세요.
다 한 입씩 먹고 있어? 어거지로 먹냐?
응.
지금 어거지로 드시는 거예요? 먹지 마요 그러면.
우리 이거 먹을까? 체다?
이게 더블 체다.
이것도 뿌려 먹어봐.
우리 이제 남은 거는 하나씩 먹을까요? 하나씩 다 같이 맛을 좀 느끼면서 소스도 좀 제대로 뿌려가면서.
원래 하나씩 먹었던 거 아니야?
그럼 이번에는 명량시대 더블 체다 치즈업에 치즈맛 머스타드 어떠세요? Let's go.
왜 이렇게 못 따? 아니.
왜 코로 먹어?
아, 따뜻해.
응?
아, 따뜻해.
갑자기?
코 가까이 갔는데 따뜻한 기운이 확 올라오는데?
케첩도 뿌릴까요? 원래 케첩은 좀 기본.
좀 짤 수도 있어.
그러면 빼죠. 그 음료수 좀 따라봐요. <coughs> 그러면 더블
이건 치즈다. 얘 치즈 머스타드라. 보이나? 치즈처럼 흘러내려요.
한 입 먹고 보여주세요. 한 입 먹고. 어? 아니, 안 흘렸어, 안 흘렸어.
오.
한 입 먹고 그 안에 속을 한번 보여줘요. 이야.
와, 아, 저 치즈구나. 짠 치즈야, 좀. 그러면 케첩 뿌렸으면 짰어.
어때요?
아, 그냥 체다 치즈에 좀 더 들어있는 거네.
체다 치즈 좀 더. 아이고.
그냥 체다 치즈 맛나.
방금 입 벌렸는데 났어. 나 안 먹어도 되겠는데? <laughs> 이미 먹은 거나 다름없는 거 아니야?
아니요, 상관없네.
내가 햄버거집 알바할 때 쓰던 치즈거든, 이 치즈가.
딱 그 맛이야?
뭐 그런 거 같아.
형 가래떡 안 먹었지?
네.
우리 먹었거든.
그럼 이번에 먹어볼 핫도그는 이제 통 가래떡
이거 맛있을 것 같아.
근데 원래 아니야.
가래떡에 뭐 찍어 먹어?
케찹이요.
<laughs> 맞아.
아니, 그냥 가래떡 말이야.
꿀?
케찹이면 충분합니다.
꿀? 나는 언제 뭐 찍어 먹었더라?
너 버터갈릭 찍어 먹지?
어?
버터갈릭 찍어 먹지?
아니, 아니. 뭐 찍어 먹더라? 까먹었어.
버터갈릭 아니야?
간장인가?
오! 오, 이거 감자가 간이 잘 돼 있는데요?
왜? 짭짤해? 형 이거 떡 안 먹어봤지?
네, 떡 먹어봤어요?
난 아까 소떡 먹었는데 밑에는 떡밖에 없어갖고 떡 먹었어.
이건 첫입 나오면 안 돼?
<laughs> 왜?
아니.
뭐 먹던 거 먹는 느낌이에요?
꽤 먹던 거 먹어서
우리가 그 정도밖에 안 된 사이였어요?
응.
설탕 떨어지는 거 봐.
질겨.
보면 여기 안에 보면 되게 그냥
땅보다 좀.
떡맛이야, 떡맛. 너무하는 거야 진짜. <laughs>
질겨.
아니 천천히 씹어서 맛을 음미해. 맛을 음미해.
내일 당뇨병 걸리겠는데요? <laughs> 설탕 하도 먹어 이거.
아, 우리 설탕 많은데 우리 설탕을 뿌려 먹을 뻔했다. 설탕 이렇게 다 묻혀있으니까 선택권이 없잖아.
우유, 우유.
어, 우유.
우유.
우유 먹으면 좀 나아.
더 살찌는 거지.
여기 멸치 있는데 멸치라도 너무 느끼해서 진짜 멸치 먹으면 맛있을 것 같거든요 지금?
김치, 김치.
맞아.
<laughs> 진짜 김치랑 먹어야겠다.
야, 멸치.
아니야, 김치, 김치.
무슨 멸치야, 씨. 집어넣어.
무말랭이.
어, 무말랭이 괜찮다.
<laughs> 진짜 먹어?
여기 너무 느끼해가지고 저희 집에 있는 무말랭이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해요. 다치지 마요.
다치지 말자.
이거 좀 따주세요.
아, 참. 손이 많이 가는 형이네. 핫도그를 많이 먹어서 그런지 지금 몸이 무거워. 오, 냄새.
<laughs> 우리 젓가락 있잖아 여기.
저희 집 편 무말랭이 한번 여기 그동안 먹었던 핫도그 꼬챙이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걸로 이거 세 개. 세 개 하나씩 들어.
<laughs> 이렇게 들어? 아, 나 떡 싫어. 난 근데 옛날부터 핫도그랑 떡이랑을 못 먹겠더라고. 형 하나씩 들어 빨리.
이게 뭐예요? 이게 통 가래떡이에요?
어.
아,
여기 가볼래.
저희가 환경공학과라 이런 재활용은 확실히 하거든요.
그런 말 도대체 왜 하는 거야?
여기 핫도그에 무말랭이 한번 올려서 먹어보겠습니다.
이건 편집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왜?
<laughs> 우리만 이렇게 뭐 생각하지.
혐오식품이야?
이 부분이 대박이요.
아, 씹는 속도가 느려갖고. 어때, 맛있어? 꿀맛? 아, 콧물 나온다. 인생 꿀맛?
여러분, 무말랭이가 신의 한 수입니다. 저 이렇게 맛있는 무말랭이를 본 적이 없어요.
다시 빈속도 했어?
그건 아니야.
그동안 먹은 설탕 때문에 한 8개씩 먹어야 될 것 같아.
응. 왜?
응. 8개.
왜 한국인들이 김치김치하는지 알겠습니다, 진짜.
응.
저희가 감자 통모짜랑 고구마 통모짜를 제가 너무 배가 불러가지고 옆에 친구들 거의 다 주고 이게 끝에 이제 조금 맛만 보려고 조금씩 떼어놨거든요.
맛은 봐야 될 것 같아서.
제가 들고 있는 게 이제 감자 통모짜, 옆에 친구가 들고 있는 게 이제 고구마 통모짜. 이제 마지막 한 조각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나 옷이 약간 고구마색이야.
누구? 너? 나도.
그냥 헛소리였어.
오.
맛있어? 어, 아이스크림 샀다.
개인적으로 명랑핫도그는 그냥 안에 통모짜 들어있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맛있네.
이거 좀 드실 거예요?
나도. 아, 이거 먹어도 <clears throat> 이건 진짜 못 짜들은 게 맛있다.
아니, 아니. 통모짜는 또 다르네. 약간 안에 떡 같은데 다 치즈야.
더 이상 보기 싫어요. 저도 무말랭이 하나만 주세요. 아, 성공할게.
저희가 이제 명랑핫도그 전 메뉴를 한번 먹어봤는데 뭐가 가장 맛있었어요?
저는
또 베스트와 worst를 한번 뽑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 개인적으로는 좀 차이가 크다고 생각하지 않는데 일단 베스트 먼저 뽑아보면은 저는 이제 방금 먹었던 감자 통모짜, 확실히 이제 통모짜가 들어있는 게 기본적으로 맛있어요. 맛있는데 이제 이 그 겉에 붙어있는 감자가 되게 간이 잘 됐고 맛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감자 통모짜가 제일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가 가장 별로였어요?
Worst를 굳이 뽑긴 좀 애매한 것 같은데 worst 이게 치즈 안 들어있는 거. 근데 뭐 굳이 뭐 맛이 없어서 worst를 뽑을 만한 건 딱히 크게 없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그쪽은
그쪽은 어떠세요?
저는 처음에 먹었던 참숯 숯불? 숯불 핫도그 그게 생각보다 소시지가 향이 가득해서 맛있었고, 최악은 근데 명랑핫도그는 다 맛있어가지고 최악은 13개를 같이 먹는 거?
맞아, 맞아. 숯불향이 확 올라왔어요. 와.
13개는 같이 먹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와.
그냥 다 이제 배고플 나이지 않습니까?
아, 진짜 정확한 답변입니다.
배고플 때 핫도그 하나 정도 먹는 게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
야, 진짜 진짜 명쾌한 답변입니다, 진짜.
숨은 가장 베스트.
숨은 베스트.
명량 아니
어디서 산 거예요?
무말랭이.
무말랭이.
시장에서 산 거예요?
이게 사창시장에서 산 무말랭이입니다.
역시 시장.
작은꼬마 씨는 어떤 게 제일 맛있었나요?
저희 베스트는 모짜렐라, 그냥 모짜렐라.
아, 그냥 일반 모짜.
그래야 소세지도 먹고 치즈도 같이 먹을 수 있었고 그게 가장 맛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worst는 떡. 제가 개인적으로 떡을 이렇게 빵이랑 같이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가래떡 그건 좀 별론 것 같아요.
아니요, 좀 그저 그렇긴 했어요. 네, 소스했어요, 소스.
그러면 또 저희 이렇게 잘 먹고 갑니다. 그러면 <laughs>
어딜 가세요?
어디로 갈까요?
공부하러 가야지 뭐.
네, 공부하러 가죠. 이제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안녕.